삼척시 원덕 지역의 대규모 국책 사업들이 모두 끝나면서 지역 경제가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한국남부발전의 화력발전소 삼, 사호기를 유치해 지역 경제를 살리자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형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삼척시 원덕 지역에는 남부발전의 화력발전소와 가스공사의 엘엔지 생산기지가 들어섰습니다. 화력발전소는 이천십일 년, 가스 생산기지는 이천십 년 착공해 이천십칠 년 모두 완공됐습니다. 국책사업들이 진행되는 동안 건설 인력이 모여 지역경제가 활기를 띠었지만 사업이 끝난 뒤 유동인구가 줄면서 지역경제가 얼어붙고 있습니다. 빈집과 문을 닫는 상가가 늘고 있고 접객 없어도 손님이 현저히 줄어들었습니다. 이에 따라 주민들이 추가적인 국책사업이 필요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남부발전의 삼, 사호기 엘엔지 발전소를 유치해 지역경제의 불씨를 살리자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일, 이 호기 건설 경기가 끝나고 지역 경제가 굉장히 어렵고 힘듭니다. 투자 대비에 대해서 진짜 활성화가 안 됩니다. 그래서 삼, 사 호기가 도와야지만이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키는 유일한 대안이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삼척시도 사업의 필요성이 있다고 보고 올해 제구 차 국가전력수급계획에 삼척 그린파워 삼, 사호기 증설 계획 반영을 적극 건의할 계획입니다.
십이월에 확정되는 제구 차 전력 수급 계획에 그 원덕 남부발전 삼, 사 호기가 엘엔지로 반영될 수 있도록 어, 정부 부처와 각 기관에 어, 건의하는 등 노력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남부발전의 화력발전소 일, 이 호기 건설 당시 삼, 사호기 증설을 계획하고 부지 조성과 송전시설을 해놓은 상태여서 사업 결정만 되면 시행이 수월하다는 것입니다. 올 연말 예정된 정부의 제구 차 국가전력수급계획에 반영될지가 관심입니다. mbc 뉴스 영진입니다.